문재인이 밉다고 소위 거대 야당 찍었다 여러분들 발등을 찍는 겁니다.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정당, 유일한 후보는 기호 칠 번 우리 공화당 저와 한민완화뿐입니다. 저같이 온몸을 던져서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소신, 능력, 애국심으로 똘똘 뭉친 그런 후보 저 말고 또 있어요? 제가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을 지키고 자유와 번영의 길로 달려가겠습니다. 사회주의 개헌 제가 막아내겠습니다. 이 위기를 지금 육이오 이후에 최대 위기가 막 시작됐어요. 살벌한 상황입니다, 지금. 이게 하루가 다르게 빈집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하루에 육천 명씩 지금 해고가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육천 명. 대기업이, 대기업 하나씩 매일 쓰러지고 있습니다. 큰일 났어요. 아니, 문재인이한테 맡겼다가 문재인이가 이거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 위기를 돌파할 수 있습니까, 문재인이가? 못한다는 게 이미 드러났잖아요. 요번에 일 분, 일 번 찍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개, 돼지꼴 되는 거 아니에요? 문재인한테 부역질하고 낮에만 야당 비스무리하게 왔다 갔다 하다가 밤중에는 문재인 이중대 개헌안이나 제출하는 국민을 속이는 집단 이 번 찍겠어요, 여러분들? 기호 칠.